치즈로 만들어볼 오늘의 첫 번째 요리. 바쁜 일상에 뚝딱! 영양까지 든든하게 챙길 수 있는 단비 같은 레시피, 치즈 비프 캐서롤. 이어서 만들어볼 요리는 치즈를 반죽해서 구워낸 치즈 퍼프. 바삭하고 꾸덕하게 그 진한 맛에 빠져든다.
서양식 찜이라고 말하는 캐서롤은 다양한 식재료를 넣어서 만듭니다. 그 중에서도 캐서롤 하면 치즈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오늘은 각종 치즈들을 듬뿍 넣어서 만든 치즈 비프 캐서롤 만들어 볼게요.
치즈는 흔히 가공치즈와 자연치즈로 나뉜다. 자연치즈에는 모짜렐라, 브리, 까망베르, 가공치즈에는 슬라이스, 랩핑, 크림치즈가 있다. 유럽 전통 보양식으로 통하는 찜 요리 캐서롤. 치즈 캐서롤에 들어갈 쇠고기는 다짐육으로 준비해 핏물을 말끔하게 제거하는데 고기 종류는 취향대로 선택해도 좋다.
캐서롤에 들어가는 고기는 소, 돼지, 닭고기 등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다진 고기를 넣으시면 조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캐서롤에 들어갈 채소도 손질하자. 피망과 양파, 마늘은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놓는다. 이어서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후 핏물을 제거한 쇠고기부터 익혀주는데 소금과 후추도 적당량 뿌려가며 볶아준다. 고기의 붉은기가 어느 정도 사라지면 불려놓았던 쌀과 물을 부어 쌀이 익을 때까지 더 끓여준다.
저는 오늘 캐서롤에 쌀을 넣어서 리조또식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쌀 대신 파스타나 감자를 넣어서 탄수화물을 넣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썰어두었던 피망과 양파, 마늘을 팬에 넣고 생크림과 후추, 소금도 넣어 자작하게 익혀준다. 그 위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치즈가 나설 차례. 체다 치즈와 파마지아노 치즈를 넉넉하게 넣은 후 오븐 용기에 담아내자. 중간중간 허브 잎을 넣고 모짜렐라 치즈까지 넉넉하게 얹어주면 준비 끝!
피자 치즈로 많이 알려진 모짜렐라 치즈는 숙성을 거치지 않은 생치즈입니다. 그래서 곰팡이가 자주 피기도 하는데요. 파란색 곰팡이가 폈다면 바로 버리세요.
이제 예열한 오븐에서 맛있게 구워주면 냄새부터 환상적인 첫 번째 요리 완성! 늘 똑같은 치즈 활용법이 아닌 뭔가 특별하고 근사한 한 끼를 원할 때 뚝딱 차릴 수 있는 한 그릇 요리. 깊고 풍부한 치즈의 매력이 살아난다.